예, 팀장님, 여기 지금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왔는데요.
네, 맞습니다. 예,
예.
네네.
맞습니다.
여기가 지금 저희 임대동을 분양 전환하고 있죠.
예, 맞습니다.
예.
1차로 작년에 50개 세대가 완판이 됐고요.
네. 불티나게 나왔고
예, 불티나게 나왔고 2차로 지금 올해 들어서 다시 오픈합니다.
다시 지금 오픈했네요.
예, 예.
여기가 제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괴리감이 하나도 없네요. 그냥 뭐 겉으로 봐서는 이게 임대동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네요.
예, 맞습니다. 뒤로 돌아가지고 바로 나가시면 바로 앞에 문주가 있어요.
예.
그 문주 바로 앞에 있는 제일 첫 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문에 바로 있네요.
101동입니다. 예.
팀장님, 여기는 몇 평입니까?
여기는 14평입니다. 2구 타입이고요.
2구 타입이네.
네네.
구조 한번 볼까요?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시자마자 여기 이제 현관문 옆에 신발장 이렇게 이문으로 잘 되어 있고요.
예.
분전반 요 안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이쪽에 있네. 예.
전면 거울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보시면은 오른쪽에서부터 화장실.
예.
화장실 여기는 지금 설치가 안 돼 있는데 비데는 옵션으로 들어갈 거예요.
화장실 좀 넓은 편이네요.
네, 다른 이제 오피스텔 원룸으로 비교하시면 굉장히 넓게 나온 편이죠.
예. 예.
제가 이렇게 꾸며놨는데 여기 이제 파우더룸처럼 이렇게 꾸며놨고요.
예.
보통 다른 가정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식탁 공간이 되겠죠.
어,
식탁 공간을 이렇게 쓰시고 들어오셔가지고 주방으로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어,
후드하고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옵션도 주네요.
예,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고 여기가 이제 분리형 중문이에요. 이렇게 닫아놓고 쓰시면은 이쪽 이제 방으로 쓰시면 되고 이쪽은 거실, 예, 거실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요.
두 공간으로 쓰면 되겠네. 예. 고급스럽네, 이게.
네네.
래미안이라서 그런가.
래미안이 래미안합니다.
<laughs>
들어와서 보시면 여기는 다른 타입하고 좀 다르게 붙박이장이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일반적인 임대 아파트들은 옵션이 잘 안 갖춰진 것들도 많은데 지금 보시면 붙박이장도 그렇고 에어컨도 그렇고 저기 뒤에 이제 세탁기까지 전부 다 옵션으로, 예, 옵션으로 다 갖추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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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붙박이장도 들어가 있고.
맞습니다.
예.
주거 공간을 굉장히 넓게 잘 뺐어요. 이게 지금 <clears throat> 더블 사이즈 정도 되는 침대인데 이 침대를 놓고도 한 세네 사람 앉아서 놀 수 있을 정도까지 공간이 나오니까요.
예. 여유가 있네요. 여유가 있네요.
실평수가 좀 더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는 데가 이제 베란다 부분이고요.
예.
발코니 부분에는 이제 세탁기 아까 옵션으로 제공해 드린다는 거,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보시면은 보일러실 이렇게 돼 있고 실외기가 밖으로 나가 있어요.
예. 오, 좋네요.
안에서는 안 보입니다. 네, 밖으로 나가 있기 때문에 뭐 소음이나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공조기 뭐 당연히 설치되어 있고요.
예.
남서향 방향이기 때문에 일조량 이런 것도 걱정 안 하셔도
예. 여기가 1층인데도 앞에가 그래도 막혀 있지 않네요.
돼요. 예, 여기 이제 앞에 놀이터가 보이는 중이고요.
예. 예.
위로 조금씩 올라가면은 제가 올라가서 봤는데 이 야경이 진짜 너무 이쁩니다.
예. 좋아요. 아니, 근데 여기가 컨디션이 너무 좋은데, 뭐, 앞에 막히는 데도 없고, 일단 래미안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래미안에서 끝나는 거죠.
여기가 래미안 벨트에, 부산에 래미안 벨트가 있어요.
예. 예.
동래구에 보시면은 전부 삼성물산 이렇게 건물을 쭉 다 짓는 래미안 벨트거든요. 그 래미안 벨트의 일원입니다.
부산 시내에서, 그러니까 전국에서 주목을 했어요, 사실은.
예.
이 일대를.
예.
그래서 여기서 피도 되게 많이 붙었었고요.
좋습니다.
그것 때문에 아마 고객님들께서 더 반응이 좋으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좋습니다. 14평 분양가 얼마입니까?
네. 여기는 지금 평당 1,600만 원대부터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1,600만 원대.
부터입니다.
가면 얼마죠, 이게?
2억 한 초중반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2억 초중반이네.
네네.
실장님, 여기는 무슨 타입입니까?
여기는 4구 타입으로 23평이에요.
23평이네.
네네네네.
구조 한번 볼까요?
예, 저기 신발장이 이제 3개에 이렇게 수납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쪽에 일단 입구에 신발장. 예. 가 있네. 예. 있고. 여기 신발장이 있고, 들어오자마자 주방.
네네. 주방, 들어오자마자 주방 있어요.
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자 주방이 아니고 이제 기역자 주방으로 돼서 활용도가 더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 예, 예, 예.
수납도 많이 되고. 네, 거실이 있고 방이 2개 있고 거실이 있는 신혼부부가 살기에 충분한 여유 공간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일단 방이 많아서 좋네요.
네, 맞아요.
여기에 작은 방 하나. 예.
작은 방이 있고 그리고 붙박이장도 이렇게 다 옵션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별도로 뭐 옷장이나 이런 거는 준비 안 하셔도 돼요.
예. 예.
응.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
네네.
예. 그리고 욕실.
그리고 욕실.
예.
저희 욕실에 비데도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네,
옵션으로. 그리고 네, 두 번째 작은 방이고 저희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옵션으로 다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냉장고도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녀방. 예. 제공되고 있네요.
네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분리가 잘 돼 있어요.
예.
방하고 거실하고.
네, 지금 보시면 이 거실 같은 경우에도 거실에 뭐 TV를 놓고 소파를 놔두더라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한 여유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보통 뭐 23평 작겠나 하지만 막상 와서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좁지가 않아요. 예.
활용도가 좋아가지고. 그리고 신혼부부들이 살기에는 너무 좋아요. 자녀가 있어도 살기 괜찮아요.
예. 예.
그리고 거실도 요즘 베란다 잘 없잖아요.
예.
근데 지금 베란다가 있어가지고 베란다 활용도 가능하고 저희 가장 좋은 건 실외기가 밖에 있다는 거죠.
실외기도 밖에 있고.
네, 밖에 있고.
저는 이제 view가 눈에 들어오네요.
맞죠? 저도 view가 너무 좋아요.
예. 더 좋은 것 같아요. 저 안에 있는 일반 세대보다.
네, 저희가 임대동 입구동에 있으니까 버스 정류소랑도 가깝고 저기 미남역하고도 멀지 않아서 좋고 전망이 너무 뻥view가 잘 없지 않습니까?
예, 와. 예, 예. 뻥view. 그러니까요. 예.
너무 좋아요. 밤에 보면, 맞아요.
밤에 보면 진짜 예쁘겠다. 예.
밤에 보면 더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좋아요, 이게. 구조하고 뻥view가 있어가지고. 래미안에서 뻥view에 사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게 발코니가 자녀방에 연결이 돼 있네요.
네, 저희가 그래서 베란다를 뭐 활용하거나 저는 제가 요즘 베란다가 잘 없잖아요. 거실 같은데. 그래서 그냥 여기에 테이블 놔두놓고 베란다에서 차 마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뻥뷰니까.
그때 회장님 여기 49타입 23평.
23평.
분양가 얼마입니까?
분양가가 제가 평당 한 2천만 원 정도 되니까 한 4억 5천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4억 중반부터 시작이네.
네네네. 그리고 저희가 일반 세대에 저희가 분양가가 한 2,600에서 2,700 정도 되니까.
실거래가 말씀이시죠? 예, 예.
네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많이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고, 아마 올 뭐 하반기나 이쯤 되면 분명히 어느 정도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뭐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쵸. 예.
한번 둘러보시죠.
예.
이쪽이 이제 헬스장입니다.
헬스장.
예, 피트니스인데 규모도 엄청 크고 안에 보시면 기계들도 거의 뭐 최신식들이거든요.
와, 엄청 넓네요. 예. 예. 예.
나오시자마자 사우나로 바로 가셔서 사우나 이용하시고
아, 진짜 고급스럽다. 아, 진짜 이런 커뮤니티 처음 봅니다. 래미안은 다르네. 저기 이제 나가는 곳이고.
주고가 이제 여기가 출입구입니다. 주출입구가 되고 여기가 이제 사우나 겸 수영장 들어가는 길.
예. 사우나 한 거.
예, 수영장도 있어요.
수영장도 있어요.
직접 지금 들어가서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안에 수영장이 25m짜리 4개 라인이 돼 있거든요.
넓은 수영장. 4개 라인.
예, 그렇게 돼 있고 수영하시고 사우나 바로 이용하시고 헬스하고 사우나 바로 이용하시고 골프 연습장에서 스크린 골프 치시고 골프 연습하시고 사우나 바로 이용하시고
와, 진짜 좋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면 게스트하우스도 있고요.
예. 예.
게스트룸도 있고 독서관도 있고 도서실도 있고 대강당도 있고 그리고 푸드카페도 있어요.
예. 예.
올라가시죠. 여기가 이제 게스트룸이고요.
예.
여기는 독서실입니다. 좀 조용해야 돼요.
독서실도 있고. 예.
게스트룸 여기 디럭스 사이즈, 저기 스위트 사이즈.
와, 진짜 호텔이네.
그래서 두 군데가 이쪽으로 쭉 해서 가주시면
예. 와, 고급 그 자체가
여기가 이제 학부모들 예, 쉬는 공간이고 저기가 이제 키즈 룸을 해서 애들이 저기서 이제 노는 공간으로 따로 돼 있어요.
쉬는 곳이네. 자녀들하고. 아, 키즈 룸도 있네.
네, 키즈 룸이고.
와. 아, 저건 이제 판매도 하는 곳이네요.
예, 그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문하시고 저쪽으로 보시는 거는 도서관입니다.
아, 그래. 이렇게 돼 있구나.
대강의실인데
라운지.
예, 여기는 저 업무 보시는 분들하고 공부하시는 분들 여기 이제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좋네. 아, 팀장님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됩니까?
네, 계약 조건은 500만 원에 이제 계약을 하시고요.
예.
석 달 안에 이제 남은 잔금까지 이제 다 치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전세가 맞춰져 있는 호실도 있고 전세가 안 맞춰져 있는 호실도 있는데, 전세가 맞춰져 있는 호실 같은 경우에는 대출이나 이런 거 관계없이 이제 잔금만 치르시면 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조금 더 저렴하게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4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실이 몇 세대 안 남았어요.
예.
실입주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좀 서둘러 주셔야 되고.
실입주 되는 세대도 있네요, 49 타입은.
있습니다.
예.
있는데 진짜 몇 개 안 남았어요. 이거를 노리시는 분들은 빨리 좀 서둘러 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30세대 한정으로 특별 프로모션이 있으니까 이것도 꼭 놓치지 마시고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29 타입이 분양가가 아까 2억 초반이라고 하셨나요?
네, 맞습니다. 네, 1,600만 원대 형성이 되어 있고요.
1600만 대고. 49 타입은 예.
2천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여기 래미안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은 평당 2,700만 원대로 지금 거래를 하고 계세요.
실거래가가 그 정도.
실거래가가 그렇게 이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빨리 좀 서둘러 와야겠네요.
정말 빨리 서둘르셔야 돼요. 이게 지금 저희가 오픈하기도 전인데 사실 손님들 문의라든지 방문이 전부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진짜 빨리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방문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쪽으로 전화 주시고 이재한 실장을 찾아주세요.
이재한 실장님.
네네. 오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만약 둘러보시고 저와 계약을 하게 되신다면 저만의 특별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둘러보시고 혹시나 실장님하고 계약을 하게 되면 특별 혜택을 주신다는 거네요.
네네, 맞아요.
실장님만의 특별 혜택.
네, 맞아요.
성함이 어찌 되신다고요?
이지한 실장입니다.
이지한 실장님.
네네.
두 분 인상 너무 좋으신데 오늘 비도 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